자, 우리가 아까 얘기했을 때 그랬죠. 그 특정한 배열 안에 있는 놈들은 이제 그 번호로 불리게 된다. 기준으로부터 첫 번째 떨어졌는지, 한 칸 떨어졌는지, 두 칸 떨어졌는지, 세 칸 떨어졌는지. 자, 이게 배열의 주소값이 돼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특정한 위치에다가 값을 넣거나 특정 위치에서 값을 빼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length라는 속성을 통해 가지고요, 이 배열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배열에다가 값을 한번 넣어보고 반대로 빼보고 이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 배열을 넣는 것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패키지 하나 더 만들게요. 자, ex02 하고요. 자, value라는 패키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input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숫자가 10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 배열, 이름은 스코어 라는 놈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런 거를 만들 때는요, 천천히 생각하면 돼요. 일단 숫자래요. 숫자, int. 자, 그리고 배열의 이름이 스코어래요. 자, 그리고 배열이래요. 대괄호. 자, 그리고 이 안에 10개가 들어간대요. 근데 숫자가 뭐뭐뭐가 들어간다고 내가 얘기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얘는 숫자를 미리 넣는 놈은 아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배웠듯이 new 라는 놈을 씁니다. 자, 그리고 int. 그리고 그 안에 몇 개짜리? 10개짜리가 들어간다. 이렇게 만들면 돼요. 하나씩 생각해서 하면 됩니다. 생각 안 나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전 걸로 보고 그 다음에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쓰는 이 new라는 놈은요, 여러분들이 뒤에서 배울 클래스에서 나올 거니까 지금 그냥 아, new 해서 이렇게 쓰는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new라는 놈도 나중에 굉장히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쓰게 될 놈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얘가 10개짜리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0개짜리가 맞는지 우리가 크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자, 스코어 한 다음에 length 점 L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여러분들 자동 완성 중에 하나가 뭐 쓰고 점 쓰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냥 스코어일 땐 안 나오는데 여기다 점 치면 이렇게 나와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한 세 글자 정도만 치면 확 좁혀져요. 그럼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르면 돼요. 자, 얘는 방이 10개짜리겠죠, 당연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0이라고 딱 뜨죠. 자, 그러면 얘는 자, 방 번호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있겠습니까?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있겠어? 10개야. 그렇죠. 아, 뭐 턱이 더 빠르네, 여기 있는 사람보다. 0번부터 9번까지 있겠죠, 당연히. 왜냐면 시작점은 무조건 0이고 거기서부터 몇 칸 떨어졌느냐로 가기 때문에 0에서부터 9까지가 되겠죠. 자, 일단은 그러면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0번 방에 100이라는 숫자를 한번 넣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번 방에 50이라는 걸 한번 넣어볼 거고요. 자, 2번 방에 70이라는 놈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스코어. 자, 0, 0번 방에 100. 자, 그리고 이번에는 1번 방이라고 했죠. 스코어. 자, 1번 방에 50. 자, 그리고 스코어. 2번 방에 70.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특정한 방 번호를 부여해주고 거기다가 특정한 값을 이렇게 대입해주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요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추가로 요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3번 방에서 9번 방까지 100씩 넣어보자. 자, 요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0, 1, 2 넣었으니까 3, 4, 5, 6, 7, 8, 9에도 그냥 100씩 쭉 넣어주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3번 방부터 9번 방까지 100번 넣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뭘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 3, 4, 5, 6, 7, 8 맞나? 9까지. 자, 요렇게 3, 4, 5, 6, 7, 8, 9 이렇게 하면 되죠. 얼마나 안정적이야. 에러도 안 나잖아. 그쵸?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여러분들이 만약에 for문 써야지 이렇게 생각했으면 여러분들 생각 잘못한 거예요. 그건. 하려면 확실하게 하세요. 내가 정확하게 for문을 확실하게 쓸 수 있다라고 하면 바로 for문 생각해도 되거든요. 근데 방금같이 이 for문과 배열의 속성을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for문 쓰면 저렇게 에러 나는 거야. 에러 나면 수습 못하잖아. 그쵸? 그럼 그 수습하는데 시간 다 갔어. 자, 어디까지 했습니까? 저 에러 나서 못했는데요. 이 소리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럼 뭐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얘 일 더럽게 못하네 이러지. 차라리 요렇게 시작을 하는 게 나아요. 자신 없으면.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규칙을 찾으면 돼. 규칙을. 몇 번부터 몇 번까지야? 3번부터 9번까지. 자, 규칙을 보니까 넣는 값은 100 동일하죠, 계속. 자, 그리고 이 주소값은 몇씩 증가하고 있습니까? 3, 4, 5, 6, 7, 8, 9까지 1씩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얘를 좀 더 간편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하나씩 찾아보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for문을 쓰다가 쓰다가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for문을 싹 지워버리고 이대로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자, int i는 3번부터 시작을 하죠. 자, 그리고 얘가 몇 번까지 돌아야 돼요? 9번 번까지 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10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때까지 어떻게? I가 증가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for문을 그냥 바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럼 3번부터 9번까지 도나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System out으로 일단 i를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요 length는 잠깐 놔두고 한번 찍어볼게요. 자, 스타트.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3, 4, 5, 6, 7, 8, 9. 맞네. 그쵸? 자, 그럼 이 스코어에다가 뭘 대입하면 됩니까? 스코어에 뭐가 들어가면 돼? i가 들어가야지. 자, 그리고 이 안에는 일관되게 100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아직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아직. 왜냐면 우리가 값을 빼오는 건 안 배웠으니까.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리고 뭐 런 하면 뭐 어쨌건 에러 없이 돌아갔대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10이면 나중에 10짜리가 될 수도 있고 11짜리가 될 수 있고 12짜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10을 뭔가 좀 유연하게 바꾸고 싶어요. 자, 그때 이 10이라는 놈이 여기도 찍혀있네. 자, 이 10이 어디서 나온 놈입니까? 얘가 여기서 찍혔잖아. 자, 뭐예요? 스코어의 length. 그러니까 뭐예요? 무조건 보면 규칙이 크기보다 1이 작죠. 왜 그래? 0부터 시작하니까. 그래서 얘를 10 대신에 스코어의 length 하면 현재 크기가 10이니까 당연히 3부터 9까지 증가되는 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를 딱 했을 때는요, 처음부터 그냥 기계적으로 하지 마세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건. 자, 안 된 사람은 여기까지 일단 해주세요. 개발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이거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안 좋아요. 차라리 이렇게 무식하게 한번 쭉 박아놓고 거기서 어떤 규칙을 찾은 다음에 그 규칙을 이용해야 돼요. 특히나 반복문은 그렇습니다. 반복문 같은 경우에는요, 잘못 쓰면 어제 여러분들 봤지만 for문도 마찬가지예요. 뭐 잘못 쓰면 무한 루프가 걸려버리거나 아니면 뭐 다 못 채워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실 for문이 되게 편리한 구문이긴 한데 위험하기도 한 구문이에요. 그래서 쓰기 전에 항상 체크를 좀 해줘야 됩니다. 물론 나중에는 그냥 생각 없이 막 쓰지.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생각 없이 그냥 막 촥 하고 나가는 정도는 아니잖아. 이걸 써야겠다 해서 마음 먹잖아. 그러면서 오류가 좀 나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오류의 종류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오류를 못 잡아요. 나중에 여러분들 자바에서 그 예외라는 거를 배우면 그때부터는 좀 잡기 시작해. 아, 이거 무슨 에러구나, 무슨 에러구나. 근데 지금은 뭐야? 빨간 줄에 그냥 무서운 글자지. 뭐지? 뭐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못된 거 봐주세요라고 했을 때 코드 자체를 봐야 되는데, 원래 오류는요, 오류 메시지를 보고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같은 경우에 그런 거지. 뭐 살인사건이 났어. 그러면 증거를 보고 범인을 추리해야 되는데 그 주변에 있던 용의자들만 보는 거지. 어디 손에 피 묻은 놈 없나 이렇게 찾아본 다음에 잡는 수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도 잡을 수 있지만 정확도가 떨어지겠지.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건 오류 메시지를 본 거예요. 그건 나중에 이제 뒤에서 배울 거예요.